너건 양심도 없냐? 어떻게 이런 영상을 올리냐? 아이고, 정신 차려라 이 새끼들아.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제가 갑자기, 예, 이렇게 주말인데 지금 이 영상은 오늘 찍고 오늘 바로 올라갈 거예요. 근데 주말에 갑자기 이렇게 영상을 촬영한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아침에 헬스장 가서 운동을 했어요. 음, 운동을 하고 집에 왔는데, 집에 오기 전에 이제 헬스하고 이제 샤워하고 오면 땀, 집에 와도 땀이 나더라고요. 몸에 열이 안 식어서. 그래가지고 헬스장에 앉아가지고 에어컨 앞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좀 보다가 영상을 하나 보게 됐어요. 네, 영상을 하나 보게 됐는데 그 영상 때문에 와 빡쳐가지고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 예, 어, 막 일, 이 주 전에 일, 이 주 전에 올라온 영상 같아요. 영상 같은데 모 지입 회사에서 올린 영상인데 영상 내용이 뭐냐? 지입 사기를 당해서 저희 회사에 오신 분이 이래 이래 지금 이렇게 잘 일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얼마를 올리고 있고 뭐 기름값은 얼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더라고요. 그걸 보고 제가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 영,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 환상을 가지고 있고, 어, 화물업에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절실한 마음으로 진입하시려는 걸 잘 알아요. 예, 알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이 그런 영상을 봤을 때, 아, 이 회사는 내가 믿고 가도 되겠구나 라고 환상에 빠질까봐 제가 이거는 빨리 영상을 올려서, 어, 이거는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이 영상을 지금 하, 찍으려고 머릿속에 이 기획을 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 영상의 매출이 공개되고 그 매출이 를 비교하려면 일반 콜발이나 저는 뭐 고정짐이 어느 정도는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비교해드릴 이 기간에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제 고정짐이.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콜, 콜입니다. 콜. 콜로 움직이는 매출이고, 그리고 이분은 뭐 그 회사에서 고정으로 받는, 어, 매출인데, 어, 그분이 뭐 영상에 나와서 하는 말은 보통 보니까 이 루트가 오전 오후에, 어, 시내발이라고 하죠. 시내발이 같은 거 한 번, 두 번 정도 하고 야간에 택배를 한다더라고요. 자, 시내발이를 두 번 하고 밥도 먹을 시간 없이 움직인다는 것은 그만큼 상하차 대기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저는 가정을 해요. 예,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쉬었다가 뭐 저녁 먹고 택배를 하러 들어가겠죠. 저희 화물기사들은 택배 다 그 어떤 루트, 어떤 시기의 일인지 다 알아요. 택배하러 들어가면 뭐 여섯 시, 일곱 시에 입차해서 상차를 해서 보통 한 시 이후에 출차를 합니다. 어, 출차를 해서 가서 택배 내리고 나면 한 세 시, 두 시, 빠르면 두 시, 늦으면 세네 시 이렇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또 다음날 아침 여덟 시부터 또 그 일을 한다더라고요. 또 시내발이 일을 한다, 시작한다더라고요. 그러면 사람이 잠자는 시간을 생각해 보면 어, 시-, 짐 실을 때 쪽잠 한두 시간 자고, 그리고 짐 싣고 가서 내리고 나서 또 잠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자고, 그리고 또 바로 일을 하고, 요런 식으로 일주일 내도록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패턴을 봤을 때는 집에도, 어, 오 일 동안 못 들어가고, 뭐 토요일, 일요일을 휴무를 하고 나머지 오 일을 풀로 일을 하시는데, 그 오 일이 일반인들이 봤을 때 그 오 일은 집에도 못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집에도 못 들어가고 계속 차에서 자고 먹고, 어, 운행을 해야 되는 시간들인 거예요. 매출이 천이백에서 천사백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뭐 대충 가운데 잡아가지고 천삼백, 매출 천삼백 잡고 순이익이 사백오십이래요. 예, 사백오십, 사백에서 오백 사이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출감, 그 차량 대출이 한 이백오십 된다더라고요. 그러면 그리고 그걸 빼면 천삼백, 천삼백에서 순이익 매출, 아, 대출 빼면 금액이 육백 정도가 비죠. 육백 정도 비는데, 이런 지입회사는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 아까 한 걸 메모한다고. 그런 회사들은 물때를 떼요. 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좋게 잡아서 칠 퍼센트 뗐을 때 구십일만 원이 나옵니다. 천삼백에서 물때. 물때가 뭐냐? 우리 회사에서 일을 했으니까 그 수수료, 어, 수수료 쪽으로 주는 게 구십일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기름 톨비가 오백십만 원이에요. 오백십만 원. 천삼백 찍는데 기름값 톨비 오백십만 원. 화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콜바리 하시는 분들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뭐 공차거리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나온다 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기름 톨비가 오백십만 원 나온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좀 이따가 올려드릴 거예요. 저는, 어, 오백십만 원 나오면 공차거리가 엄청 길거나 아니면 그 운행하는 단가가 완전 안 좋거나, 어, 일반 우리 화물 콜바리 하신 분들이 봤을 때는 얼토당토 않은 금액에 움직이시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제 비교를 하자면 제 걸 비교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주변 다른 사람들, 이거는, 이 영상은 뭐 제가 이때까지 제 매출에 대해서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어요. 제 뭐 매출을 공개를 안 하면 이 비교가 안 되니까, 예, 제 매출을 과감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이 공개를 하면 또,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영상을, 어, 유튜브를 하는 게 뭐 수익을 목적으로 뭐 구독자 막 조회수 막 이런 욕심이 있어서 하는 화물 유튜버가 아니란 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욕을, 그런 작은 욕을 먹더라도 그 다른 피해자가 발생한 걸 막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한다는 점을 분명히, 어, 인지해 주시고 너그럽게 이해 바랍니다. 어, 그리고 제 매출을 보고 와, 화물하면 다 저렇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쉽게 덤벼들면 큰일 납니다. 예. 이거는 사람마다 갭 차이도 크고 격차도 크기 때문에 많이 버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외적으로, 자, 쉽게 생각하면 제가 뭐 한 달에 순익으로 한 천만 원 벌었어요. 구백만 원 벌었어요. 예, 구백만 원 벌었다. 이거는 대출이 없었을 때 구백만 원 벌었으면 저희는 같은 화물업 하는 사람들은 다음에 또 차를 바꿔야 되잖아요. 요즘 차가 한 이억씩 합니다. 예, 그러면 거기서 한 사오십 퍼센트는 저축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돈을 또 모아서 또 다음 차를 또 사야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당장 지금 내가 버는 게 팔백, 구백이라고 해서 그 팔백, 구백이 다 제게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이 팔백, 구백이라는 거는 제가 대출이 없는 상태에서, 예, 대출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팔백, 구백을 벌 수 있는 거예요. 팔백, 구백을 벌지만 거기서 삼, 사백은 모아놨다가 다음 차를 사기 위해서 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일, 이백은 고정적으로 나가는 수리비, 엔진오일, 뭐 앞으로 갈아야 될 타이어, 타이어가 뭐 몇백만 원 합니다. 다 갈면. 예, 뭐 일, 이십만 원 하는 게 아니에요. 승용차처럼, 승용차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출을 따졌을 때 지금 당장 내가 팔백을 번다는 것은, 팔백, 구백을 번다는 것은 많이 버는 게 아닙니다. 분명 이거 참고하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저는 매번 가계부를 써요. 매일매일 가계부를 씁니다. 내가 수입을 오늘 얼마 찍었다, 얼마 찍었다, 이거를 매번 가계부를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월 달부터 비교해 드릴게요. 제, 지금 저는 지금 이 보고 있지만 여, 여기, 여기 올라갈 겁니다. 예. 어, 사월 달에 천삼백이십육만 원을 찍었어요. 예. 그리고 일한 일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열일곱, 십칠 일을 일했습니다. 예. 십칠 일. 거기 나온 지입회사 분은, 어, 주 오 일 해도 최소 이십 일입니다. 최소 이십 일에서 이십이 일 이 정도 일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어, 저는 십칠 일 일했습니다. 근데 천삼백이십육만 원. 자, 기름값 얼마 썼냐? 저희는 이 어플에 내가 매달 기름을 얼마 쓴지 딱 나올 수, 볼 수 있는 이 화물유가 보조금 어플이 있어요. 그것도 올려드릴게요. 사월 달에 삼백삼십오만 칠천사백사십사 원, 거기서 유가 보조금 삼백, 아, 삼십삼만 팔천 원을 받아서 거의 뭐 한 기름값 삼백 정도 썼어요. 그리고 톨비는 평균적으로 한 달에 오십만 정도 나옵니다. 예, 톨게이트 비용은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오십 나와요. 그러니까 지출이 삼백오십이죠. 예. 자, 삼백오십이니까 천삼백이십육만 원 빼기 삼백오십 하면 대략 구백팔십 정도 됩니다. 뭐 정확하게 제가 계산기 두드린 게 아니고 대략적으로 머릿속으로 한 게 구백팔십 정도 돼요. 예, 거기서 뭐, 어, 어, 밥 먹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쓰면 한 구백 정도 남겠죠. 예. 무슨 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 아까 그 지입회사에서 올라온 영상에서는 순익이 사백오십, 뭐 대, 전 대출이 없기 때문에 그 정도 버는데, 이분은 대출이 없다 생각했을 때 칠백을 벌면 쓸데없는 물때가 구십일만 원이 빠지고, 그리고 저랑 기름 톨비가 거의 백육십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 예, 백육십만 원. 그 백육십만 원이라는 차이가 갭차가 큽니다. 한 달로 따지면 일 년이면 얼마야? 뭐 한 이천 되겠네. 예. 그런, 이런 것들이 한마디로 그런 지입회사에서 폭리를 취하는 겁니다. 물때 구십일만 원 빠지는 거 폭리 취하고, 그리고 기름값 톨비가 오백십만 원 정도 나온다고 가정, 제가 볼 때 판단되는데, 오백십만 원에 대해서 기름값이 나오는데 천삼백을 찍는다는 것은 그만큼 단가가 완전 말도 안 되는 단가에서 움직이거나 공차거리가 많거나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말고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일하고 계시지만 본인은 피해를 받는다고 생각을 못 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처럼 콜바리 하는 사람이 이렇게 딱 그걸 비교해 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이런 영상을 제가 올릴까 말까 고민 엄청 했어요. 했는데 또 다른 피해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업체에서 뭐 명을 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 저도 생업으로 화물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고소고발 무서운 게 아니에요. 고소고발이 들어왔을 때 제 생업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예. 제가 일을 해야 되는데 조사받으러 다녀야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업체명을 오픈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겁쟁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저도 생업이 있고 유튜브는 이거는 생업이 아니에요. 저는 유튜브 수익 한 달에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목적 중에 하나도 화물업을 하는 데서 좀 건전한 화물업을 할 수 있게끔 좀 어, 유도하기 위해서, 또는 뭐 교육적인 방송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영상을 쫙 찍고 올리고 유튜브를 활동을 하신다는 것을 제 구독자분들은, 제 주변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뭐 한 달만 비교하자니까 좀 그런데 오월달 거 보겠습니다. 오월달 예, 좀 많이 했어요. 천사백구십, 천사백구만 원. 예. 그리고 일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좀 많이 했네요. 십구 일 일했습니다. 십구 일. 자, 오월달 기름값 보시죠. 삼백이십오만 칠천칠백사십육 원 썼네요. 기름값으로. 그리고 보조금액이 삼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러면 기름값이 뭐 한 이백구십에서 삼백 사이 왔다 갔다 한 거겠죠. 예, 그러면 제가 그 달은 천백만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천백만 원 저거로 벌었고, 뭐 밥값 뭐 이것저것 빠지면 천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이 천만 원은 천만 원 순수익이 아닙니다. 앞으로 제가 어, 차를, 다음 차를 바꿔야 되는 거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서 적금도 돈을 따로 모으는 거 한 삼백 빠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수리비 뭐 이런 것 저런 거로 한 달에 저는 백만 원 정도 빼, 빼놔요. 그 정도 빼야 되는데 이 달은 좀 많이 했어요, 제가. 예, 그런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제 이 과감하게 제 매출을 제 영상 보고 아니 그것밖에 못하냐 또는 와 잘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양쪽으로 나뉘실 건데, 분명 일한 거는 십구 일밖에 일 안 했어요. 십구 일. 십구 일 정도 일하고 보시면 뭐 화요일 날은 삼 주 동안 쉬었고, 금토는 그냥 금토는 말할 것도 없고, 일요일은 두 번 쉬었고, 예. 그만큼 저는 일을 그렇게 막 주 오 일 집에도 안 들어오고 이러지 않습니다. 그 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주에 두 번 정도는 집에 들어와요. 평일에 월화 수 목 중에 두 번 또는 한 번은 무조건 집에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금, 토, 일은 거의 쉬고 일요일은 격주로 쉬고, 예, 이런 식으로 일을 합니다. 예. 아무튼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올린 이유는 이런 사기, 일단 이 영상 보고 너무 뻔뻔스러운 거예요. 제가 분명 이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하고 이 상하차지 다니면서 대화도 많이 해보고, 해보고 그 피해도 많이 들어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회사에 대한 실정을 어느 정도 알아요. 알고 있는데 이런 영상을 뻔 뻔듯이 올린다는 거 보고 저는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아, 이건 분명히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리고 제 매출을 과감하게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뭐 제가 매출을 공개하는 거에서 좀 꺼름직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계시는데 그런 분들 죄송합니다. 예, 분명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욕먹는 것보다 이런 피해를 당하시는 분들이 더 생긴다는 게 더 어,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 과감하게 매출을 공개했습니다. 공개했고, 어, 분명 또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본다고 해서 많이 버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 실상은 틀립니다. 차 고장 한번 나면 이삼백만 원 그냥 날아가고, 타이어 한번 갈면 일, 이백만 원 그냥 날아가고, 엔진오일 두 달에 한 번씩 삼십만 원씩 나가고, 그리고 막 다음 차를 사기 위해서 돈을 축적시켜야 된다는 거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것저것 따지면 보통 한 달에 어, 한 순익으로 따지면 한 사백오십에서 한 오백 정도 돼요. 예, 되긴 됩니다. 예, 하지만 어, 그래도 그런 지입회사에 들어가서 순이익이 사백에서 사백오십, 그 사람은 다음 차 살 때도 또 대출을 받아서 사야 되는 거겠죠. 하지만 저는 다음 차를 살 때는 현금으로 살려고 하는 희망과 목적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매달 저축을 해 놓는 거죠. 예. 그리고 다음 차 샀을 때 또 그 차를 사면서 또 돈을 모아가지고 다음에는 또 현금으로 살 수 있지만, 이런 지입회사에서 순익 사백오십 정도 번다. 그럼 생활비, 나이도 어느 정도 있던데 생활비도 빠져나가고 아들 학원비 이리저리 빠져나가면 남는 게 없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차를 사기 위한 대비 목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수리비도 나가야 되니까. 그러면 그분은 다음 차 살 때도 또 차가 이제 어느 정도 오래돼서 다음 차를 바꿔야 된다. 그러면 또 대출을 내야 되는 거예요. 예, 대출을 내서 차를 사야 되는 거예요. 또 높은 캐피탈을 내면서. 예. 계속 그게 물레방아처럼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싸리 이런 지입회사에 들어가서, 제가 몇 번 이런 영상을 올렸어요. 지입회사에 들어가서 그런 거 당할 바에, 그런 식으로 할 바에야 이런 지입회사들은 분명 말씀드렸는데 차도 샀을 때 부가세를 기사가 갖는 게 아니라 회사가 가져갑니다. 우리는 뭐 이억짜리 차를 사면 십 퍼센트를 부가세를 환급받거든요. 환급받아서 그 돈으로 여유자금을 쓰거나 아니면 차값에 밀어넣거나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데, 이런 회사는 이 <laughs> 부가세를 지입회사에서 가져가요. 네. 그 금액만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예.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왔다 갔다 하겠죠. 그 금액을 손해를 보게 될 것이고, 물때 백만 원 정도, 한 달에 백만, 구십에서 백만 원 정도 회사에 줘야 되고, 내가 번 거에서, 어, 수수료를 또 따로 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느 정도 몇 달 동안 뭐 일을 하다가 고정적으로 뭐 경기가 좋아가지고 일이 잘 풀릴 때는 이상이 없겠지만, 경기가 안 좋아서 일이 없거나 비수기에 들어가면 분명히 일감은 줄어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런 회사들은 콜 잡아서 줍니다. 예, 우리가 쓰는 어플 있죠. 콜바리. 콜 잡아서 <laughs> 토스해 줍니다. 기사한테. 근데 토스해주고 거기서 또 물때를 또 떼요. 예, 말도 안 되는 그런 원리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다가 또 이런 회사들은 기사들이 다음 기사가 들어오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다음 기사가 들어야 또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차량에 대한 부가세를 내가 먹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일감을 몰아줘서 여기서 또 일을 시키다가 또 다음 사람이 들어오면 또 여기서 일을 빼가지고 또 이 사람한테 줘야 되고, 요게 반복적인 순환이 되면서 일감이 떨어지거나 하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은 나옵니다. 뭐 삼, 사 년 이상 버티는 사람이 없어요. 거기서. 그런 지입회사에서. 길게 이 년 요 정도 버티다가 나옵니다. 나와서 콜바리를 하게 돼요. 그럼 그 사람은 나옴으로써 손해본 건 뭐냐? 차 살 때 부가세 환급 받은 건 못 받았지. 매달 주는 물때 나가지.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단가에 말도 안 되는 이런 공차거리에 요런 쪽으로 제가 매출을 비교해 줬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생각하실 거예요. 아, 기름값이, 트럭킹은 기름값이 한 달에 삼백 정도밖에 안 나가는데 매출을 그 정도 찍는데 이 사람은 기름값 톨비가 오백만 원 정도 나가는데 요 정도 찍는다. 그러면 딱 답이 나와 있잖아요. 공차거리가 길거나 단가가 쉐시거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피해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과감하게 저는 그래서 제 매출을 공개한 거고, 이 영상을 보시고 욕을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거 다 수긍하겠습니다. 수긍하고 오히려 이런 피해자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끔 실드를 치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올리겠습니다. 주말에 비 주룩주룩 오죠. 아무튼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 급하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지금 급하게 집에서 지금 가장 깔끔한 공간에 와가지고 이렇게, 예, 영상을 찍는 곳입니다. 찍고 이 영상을 보고 욕하실 분들 욕하셔도 좀 좋습니다. 욕하실 분들은 욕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피해자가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런 피해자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끔 하는 게 제 목적이란 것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트럭킹이었고, 주말, 남은 주말 토요일, 일요일 내일, 어, 푹 쉬시고 월요일부터 다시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 Let's get it.